아, 저는 이제 전과하고 첫 학기에 광고 매체론이라는 수업을 들었는데요. 이게 진짜 저의 광고과에 대한 환상을 한꺼번에 이렇게 와장창 시켜준 이런 수업이었던 것 같아요. 광고할 때 어떤 매체들을 사용을 하며 매체들을 사용할 때 돈이 얼마나 들며 광고 회사는 거기에서 돈을 어떻게 받아내야 하는가. 그 수업을 듣는 순간에 아, 내가 이거 재밌는 거 하는 게 아니라 이거 진짜 뭐야, 음, 현실이구나.
현실이구나. <laughs>
이걸 하면 돈 얘기를 너무 많이 보잖아요. 매체론을 들으면서. 근데 어마어마하잖아요. 진짜 눈 핑핑 돌아가게. 어, 십오 초 하는데 돈이 뭐 이게.
철드는 느낌 아니에요?
네, 약간 어린
어. 네.
광고 매체 계획이라는 수업은 저 같은 경우에도 그게 제가 생각하던 광고학과, 광고홍보학과 이미지랑 가장 많이 달랐던 수업 같아요. 광고가 이미 만들어져 있고, 자, 너희가 내년 이제 일 년 동안의 매체 계획을 짜봐라. 주어진 예산 안에서 최대 효율을 내라. 각 조마다 이제 발표를 하는 게
저희는 이제 이 학년 때 매체 원론, 그때는 오로지 이론만 배워요. 그 계산기를 두드려서 몇 명에게 노출되는가, 뭐 광고비가 얼마나 되는가, 이게 뭐야? 이게 광고야?
막 씨피엠 이런 거 계산하고
맞아. 헛, 이런 거는.
그거 하면서 어, 이런 것까지 내가 하나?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이게 내 분야였나? 이런 생각을 하는데 내 분야더라고요.
맞아.
네. <laughs> 돈이 근데 아마 가장 광고에서 문제니까 <laughs> 계산기를 당연히 두드릴 수밖에 없고.
그러니까 매체 수업 다들 몇 개씩 되세요?
저요?
하나밖에 없어요.
난 안 들어. 아, 전 안 들어요.
그래서 다들 매체에서 조금 마음이 멀어졌다가, 왜냐면 이 학년 때 다른 재밌는 수업들이 많거든요. 크리에이티브도 이 학년 때 배우고, 이제 삼 학년 때 이제 매체 기획을 들으면서 직접, 직접 이제 매체 플랜을 짜보면서 어, 의외로 매체가 이제 광고비 사실 칠십 퍼센트잖아요. 이게 굉장히 결정적이고 중요한 일이라는 걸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고학년이 되면서 오히려 매체 재미를 느끼는 친구들이 되게 많이 생겨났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광고 홍보학과를 졸업한다고 해서 내가 광고 홍보의 전문가가 될 수 있을까라는.